어? 이거 그거예요? 나 이거 샀는데? 얼마 전에? 나 너 지금 잠깐 소름 돋았어. 그래가지고. 이거 아니야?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 나 3개 샀거든.
다르잖아, 이 새끼야.
아니 똑같이 생겼잖아. 나 진짜 소름 돋아. 똑같이 생겼잖아. 아, 그리고 인친스에 또 재밌어 보이는 게 있었어요, 여러분들. 사진을 보고 가격이 얼마인지 맞추는 게임이거든요. 아, 내가 좀 이런 거에 약해요. 잘 모르겠는데. 아이스티요? 아이스티에 샷을 왜 추가하지?
아샤추를 몰라?
백 사이즈는 또 뭔데? 백 사이즈면은 백종원님 거겠네요. 백종원님이면 3,500원 정도 하겠죠.
더 갤러리 뒤졌는데 그때 그 시절 스냅백 사진 있어서 인친스 올림.
오! 잘한다! 할 수 있네! 아니, 백종원님이면 3,500원보다 비싸게는 안 할 것 같아서 심리적 저지선을 백종원님이 잘 알고 있단 말이야.
성형제부터 연배
커피에 막 4,000, 5,000원 쓰는 거 싫어하거든. 다음, 페레로세 초콜릿 3개입 16. 페레로세 3개에 1,000원 아니야? 아닌가? 한 1,800원 정도 할 수도 있겠다. 그러면 1,800원 곱하기 16을 하면 28,800원이니까 29,900원 하겠습니다. 29,900원. 에? 아, 뭐야! 이거 엄청 비싸게 바가지 썼네? 아, 대용량이면 좀 깎아준다는 걸 내가 생각을 안 했네. 아, 내가 그 생각을 못했다. 다시, 다시, 다시. 시디즈 E40 셀리오스 중력의자 등받이.
붕어빵 1개 300원 3개 1000원에 사느니.
직원용 의자 아니고요. 임원용 의자예요. 중력의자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역할의 의자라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49만 9천원 봅니다. 저는 8,000원 가겠습니다. 49만.
지라는 거 아니여?
아, 왜 이렇게 비싸? 맞네. 임원용이니까 2배 뛰기 했어야 되는데 내가 생각이 짧았다. 다음에 2배 가겠습니다. 1테라 SD카드 읽기 속도 최대 254 전문가 등급 메모리 카드. 참고로 SD카드가 가격이 많이 내렸어요. 왜? 머시기 저시기 법칙에 의해서 2년마다 메모리는 증가한다는 그런 이론이 있어요. 자, 그만 설치고. SD카드잖아. 근데 외장하드 아니고 SD카드잖아. 작아야 좋은 건가? 큰 게 좋은 건가? 58,000원. 아! 23만원? 23만원? 아, 전문가 등급이니까 읽고 쓰기가 됐다 빨라. 아, 다이슨, 나 이거 알아. 다이슨, 어? 우리 집에 있는 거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한 100만원 할 텐데? 다이슨? 특가가 종료야, 심지어. 원래 특가 알죠, 여러분들? 어? 이 가격이 원래인 것 같은데? 하고 이렇게 긁은 거 보면 막 200만원 이러고 긁어서 80만원 막 이렇게 87만 5천원 하겠습니다. 87만 5천원. 백종원 커피 맞춘 이후로 너무 못 맞추고 있네요. 오! 조금 선방했네요. 그래도 좀 호구네.
나가!
어?
닌텐도 스위치 모여봐 동물의 숲 한국어 게임 타이틀. 아, 미친. 와, 나 지금 주마등 스칠란다. 나 진짜 그저께 닌텐도 e샵 들어갔었어요. 들어가서 게임을 심지어 하나를 샀어. 3위인가 4위가 동물의 숲이야 지금. 아, 진짜 나 이 봤는데 아, 눈물 날 것 같은데? 심지어 닌텐도를 동물의 숲 때문에 샀단 말이에요. 이게 좀 비싸요 근데. 75,000원. 너무, 너무 비싸다. 나 호구야? 아니, 좀 많이, 많이 줬네?
제 본 가격만 기억 못하고 다 기억하네.
아, 나 다 기억한다, 진짜로. 에고이즘 맥주 모자 드링킹 이런 거 진짜 싸. 카카오톡 선물하기 들어가면은 친구들이 가끔 선물을 해준단 말이지. 10,000원이 안 될 거야, 아마 이거. 7,900원 봅니다, 제가 봤을 땐. 아, 나쁘지 않았어. 6,160원. 다음. 오썸! 아, 이거 진짜 비싼데? 근데 이거 선물도 많이 받아봤고 주기도 많이 줘봤는데 이거 한 10만 원 돈 해요. 에? 그렇게 비싸진 않을 텐데? 아, 30일치가 10만 원 돈 하는 것 같은데? 10일치가 10만 원 돈 한다 치면 7일분은 28,900원. 이거 맞아. 28,900원. 아, 38,000원. 까비. 어? 이거 그거예요? 아니, 이거 나오는 거 그거 내 거 분석하는 거예요? 나 이거 샀는데? 얼마 전에? 나 너 지금 잠깐 소름 돋았어. 그래가지고 보여줄까요? 이거 아니야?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 나 3개 샀거든.
다르잖아, 이 새끼야.
아니, 똑같이 생겼잖아. 나 진짜 소름 돋아. 똑같이 생겼잖아. 똑같이 생겼어. 이거 봐. 이거 얼마더라? 아, 얼마더라? 아, 이거 얼마지? 아, 잠깐만. 내가 얼마 주고 샀지? 아니, 저 쿠팡 너무 많이 써서 쿠팡에서 슬라이드만 하면 사줘요, 저절로.
색깔만 같은
아, 어떡하지? 아, 지금 그 도전 골든벨 나간 기분이야, 진짜. 이거 얼마였지? 최면 걸어주세요, 최면. 당신은 지금 쿠팡을 켰습니다. 다운이 세계드리를 사려고 하시는군요. 그 중에 마음에 드는 것을 골랐습니다. 가격은 얼마입니까?
당신은 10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네? 아, 다른 거 넣지 마세요. 잠깐만. 얼마죠? 한 2, 3만 원 하는 것 같고요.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빨래할 때 넣는 양으로 합리적인 가격을 계산해보죠.
31,500원이라는 그 숫자가 나왔거든요. 최면술 결과 31,500원. 아, 장난하나. 아, 나 한번 확인해도 돼? 얼마로 샀는지?
김우정 진짜 개
아니, 이게 잠깐만요.
그거도 호구 당한 거니?
15,379원. 아! 153은 맞았잖아. 153은 맞았잖아요.
너 뭐 팁 주고 샀냐?
대충 기억을 했네. 1이랑 5랑 3은 맞았잖아. 아, 로또였으면 맞췄는데. 아, 대충 살자. <laughs> 취두부? 취두부는 사려는 사람이 많이 없기는 할 것 같아서. 아, 진짜 취두부 보면은 코로나 때문에 코가 안 뚫린 사람, 유튜버 하는 사람들이 가끔 간혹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취두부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정도 하려나? 아무리 비싸봤자 2만 원 정도 할 것 같아서 10,000원 보겠습니다. 10,000원. 에?
저거 우리 동네에
3,500원! 진짜 썩은 거 아이가? 최종 점수 마이너스 35점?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행동? 마이너스 35점이면 근데 영수증은 버려주세요예요. 내가 나보다 더 심한 사람들이 더 많아. 심부름 시키면 안 되는 사람, 가격표 보면 안 되는 사람, 총무하면 큰일 나는 사람, 세장 물정 모르는 사람.
오이.
전 영수증 버려주세요.
난 저거 했을 때 마이너스 415점 나왔는데.
거의 평균보다 조금 나은 정도?
세상이 어떻게 된 거야.
잠시만, 나 검투야?
100점은 맞춘 게 컸다.
믿을 수 없어.
그래서 그런가? 진짜 이거 재밌다. 딴 거 해볼까? 칼로리 맞추기, 그님티, 롤 아이템 가격 맞추기, 롤 아이템 가격 맞추기.
이거요.
도미닉 경의 인사 3,800원 정도 하겠네. 3,000원 싸다. 모랑? 모랑이면 한 4,000원, 4,200원 정도? 아, 피바라기는 알아. 3,200원인가 하는 것 같은데. 그죠? 3,200원. 수호자 뿔삐리 1,050원 정도 해요. 아, 950원? 우추 2,800원.
어디 가서 롤 한다고 하지 마라 진짜.
아니 왜 그걸 아는 템은 알아. 여신의 눈물이 450원인가 하잖아.
이래서 티어가 그랬구나. 나
루덴의 폭풍은 모를 수가 없는데 3,800원. 3,400원이구나.
주 조아템인 거 같으면 나 3,000원 언저리 찍네.
리안드레의 고뇌는 모를 수가 없는데 3,200원. 3,000원.
이렇게 퍼주니 남들보다 CS배로 더 먹어야겠네.
이건 진짜 처음 본다. 750원 정도 보겠습니다.
소환자들의 시장 경제를 책임져주는 큰손. 아니 흑우식 우정잉.
아니 하위템인 줄 알았어. 아! 아, 뒤지게 잘 맞추네. 평균 점수 658점이 뭐야. 이 사람들 롤만 했나 이 사람들.
무적.
재밌었다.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 아.